네, 투표하는 청춘이 아름답습니다. 반갑습니다. 문성근입니다. 저요, 이천 년에 김대중 대통령 노벨상 수상식 때 저희 노르웨이 같이 갔었거든요. 그때 전 세계가 관심을 가진 게 미국의 대통령 선거 개표 문제였습니다. 플로리다가 마지막이었거든요. 그때 단 오백육십 표 차로 부시가 당선됐습니다. 그 결과 우리 역사가 얼마나 뒤틀렸습니까? 그때 고어가 됐더라면 남북관계 깨끗이 끝났습니다. 그때. 국내에서는요, 이천 년에 국회의원 선거 때 문학진 후보가 딱 세 표 차로 떨어졌습니다. 투표해 주십시오. 누구를 뽑자는 게 아니라 나의 삶을 결정하는 선거입니다. 정말 세 표, 오백육십 표가 인류 역사를 바꿉니다. 모두 참여해서 우리 역사를 바로잡는 데 힘을 합쳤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요, 문재인 후보와 안철수 후보는 플랫폼 정당을 만들기로 이미 합의를 했습니다. 그러니까 기존 정당에다가 에스엔에스와 인터넷을 활용해서 이걸 탑재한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정치를 지들끼리 헤쳐먹는 게 아니라 이제 시민과 함께 소통하면서 시민 속에 뿌리박은 정당으로 바뀌어갈 겁니다. 근데 이게 이겨야 가능해요. 이겨야 된다. 꼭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.